반지도 없고.
반지는 그냥 사서 <laughs> 가져오면 되는데.
똑똑한 척을 했어요.
형들 패고 다녔습니다.
해야 해요. 싫다고 했어요.
전 좋다고 했습니다.
갑자기 눈물
나도.
안녕하십니까. 32년차 부부인 허덕권
박은영입니다.
결혼한 지 4년차 손진원,
허지우입니다.
결혼 8개월 차 허보원
이주경 부부입니다.
검정고시 학원에서 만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눈에 반해서 계략적으로 쫓아다녔습니다.
형들 패고 다녔습니다.
첫 만남은 어떻게 보면 대학교에서 만났고요. 공식적인 만남은 이제 홍대에서 술 먹으면서 만났습니다.
제가 평상시에 이상형이 머리가 길고 조금 아담한 그런 스타일의 여자를 좋아했는데 제 짝인 우리 박은영 씨의 모습이 제 완전한 이상형이라서 그 외모에 너무나 가슴이 설레었습니다.
처음에는 별 관심 없다가 자꾸 대시를 하고 똑똑한 척을 했어요.
<laughs>
수학 강사가 허덕권 나와서 해라! 그러면은 바로 나와가지고 쩌쩌쩌쩌 설명하고, 그런 면에서 아, 이 사람 좀 똑똑하고 잘 살 수 있겠구나라고 믿고 결혼을 했지요.
귀걸이? 술 먹는 자리에 이제 마지막이었는데 귀걸이하고 나왔는데 좀 달랐습니다, 그때는.
변하지 않는 거에 설렜던 것 같아요. 이제 연애하고 동거하면서도 꾸준하게 너무 잘하지도 너무 못하지도 않고 그냥 평균을 정말 유지하는 게 저는 힘들다고 보는데 정말 꾸준히 잘 지키고 있어서 그런 점들이.
얼굴? 이쁘니까.
근육에 설렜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몸 좋은 사람을 <laughs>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딱히 뭐 요즘 시대에 맞는 뭐 꽃다발이라든가 뭐 반지 이런 프로포즈는 못했고요. 그냥 어느 한 레스토랑에서 저녁 먹으면서 그때 당시에 저희 어머니가 아팠는데 너 우리 엄마가 아픈데 나랑 같이 살 수 있겠어? 내가 엄마를 모셔야 되는데 그랬더니 일단 살아봐야 되는데 최선을 다할게. 이 대답에 저는 결정을 받죠.
저도 뭐 자신은 있었고 뭐 어머니가 아프다고 해서 내가 못 모실 것도 아니고 그래서 결혼한 것 같아요.
집에서 제가 이제 풍선 해가지고 했는데 집이 낮아가지고 집 창밖에서 보였다고 하더라고요. 뻘쭘해서 결혼하자고 했습니다.
퇴근하고 집에 올라가려고 하는데 무심결에 이렇게 딱 봤는데 빨간색 풍선 같은 게 막 보이는 거죠. 혹시 <laughs> 오늘이 그날인가. 아, 이거 울어야 되나? 혼자서 막 진짜 오만 가지 생각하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짜잔 하면서 막 결혼해줘 하길래 오글거리는 걸 싫어서 싫다고 했어요.
전 좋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
프로포즈는 준비는 했는데 망해서 안 못했습니다.
그날 이제 갑자기 맛있는 식당을 광안리에 있는 걸 가자고 해서 갔는데 전에 들려야 될 데가 있다 하고 꽃집으로 <laughs> 저를 데려갔어요. 근데 꽃집에서 예약이 오늘이 아니라고 <laughs> 그래서 꽃을 줄 수 없다고 하셔서 <laughs> 그냥 둘이서
맛있는 것만
<laughs> 맛있는 것만 먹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날 반지도 하고 싶었는데 너무 막 하루 전인가 이틀 전에 반지를 이렇게 예약하려고 해서 반지도 <laughs> 그때 못 맞춘다고 해서 <laughs> 반지도 없고
반지는 그냥 사서 그냥 가져오면 되는 줄.
그래서 그냥 맛있는 밥을 먹었던 저녁을. <laughs> 네.
추후에 D100 사줬습니다.
저는 기억에 남는다는 거는 베트남 여행이야. 온전히 우리가 그냥 영어는 안 되지만 body English도 하고 막 그러면서 이렇게 찾아다녔던 거. 그래도 구경할 만한 데는 다 했던 것 같아요. 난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.
저는 베트남은 싫었고 <laughs> 저는 제주도 둘이 온전히 갔을 때, 네, 제주도가 좋았어요.
그렇지. 그것도 기억에 남죠.
강릉이 재밌었어요.
강릉도 재밌었고 저는 제주도 신혼여행, 저희가 신혼여행을 코로나 시국이라 제주도로 갔는데 저희 이제 해외 갈 돈으로 엄청난 호캉스를 누리고 막 했어가지고 아마 다시는 못하지 않을까. <laughs>
저는 신혼여행 방콕 엄청 재밌는 일이 많아서 제일 기억에 남는 해외여행이고, 국내 여행은 저희는 여수 차박했을 때가 제일 좋았습니다.
너무 고맙고 행복했죠.
혼전 임신이어서 좀 당황은 했지만 그래도 행복했습니다.
사실은 그 임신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인 결혼을 할 수 있었죠.
결혼을 했습니다. <laughs>
한편으론 걱정됐지만 좋았습니다.
저는 처음에 한 줄인 줄 알고 울고 있다가 다시 봤는데 이제 옆에 연하게 이게 뭐가 있길래 이게 진짜라고 하면서 엄청 감동받아서 엉엉 울고 영상에서 안 나지만 거의 한 10분 넘게 <laughs> 울었던 것 같습니다.
놀람?
이게 임신이 맞나? 임신이 된 건가? 뭔가 오류가 있는 건가? <laughs>
저는 제일 행복했던 날은 물론 지금까지 하루하루가 다 행복하지만 우리 첫째 딸이 태어났을 때 그때가 제일 행복했었죠.
저도 첫 아이니까.
네, 첫 번째 아이니까.
이건 다툴 것 같은데. 저는 아진이 태어난
결혼했던 날이랑 아직 태어난 날 둘 중에 하나인데 난 결혼했던 날이 더 기억이 나. 아진이 태어난 날은 좀 좋지만 안 좋았던 기억도 있기 때문에.
혼인신고 한 날?
오. 저는 결혼식 날 제일 좋았어요.
저희 때는 그렇게 막 태명을 짓고 지금처럼 막 초음파가 막 정밀도 아니었고 사진 한 장이었기 때문에 태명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우리는 태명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 게, 태명을 이렇게 뭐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.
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요.
옥공이었죠.
난임병원에 간 지 5개월 만에 이제 깍꿍 냈다 해서 옥공이었는데 어쩌다 보니 5월에 태어나게 돼서 <laughs> 이중적인 태명이 되었습니다.
까꿍이 갑작스럽게 까꿍하고 나타나서 까꿍이라고 했습니다.
아이가 아팠을 때.
뭐를 못 해주니까.
모르는 상태에서 막 이리저리 막 뛰어다니고 막 병원 찾아다니고 그랬던 게 힘들었어.
<laughs> 그러니까 요즘 시대처럼 인터넷이 발전해서 뭐 딱 치면은 뭐 어떻게 해라 이런 게 나온 게 아니니까. 우리도 그때 사실은 어릴 때였으니까.
책으로.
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저는 사실상 진짜 힘들었던 건 신생아 때가 진짜 힘들긴 했는데 약간 날이면 날일수록 갱신하는 것 같기도 하고.
난 요즘. <laughs> 난 요즘.
저는 입덧을 할 때가 너무 힘들어서 내가 술도 안 마셨는데 이 업보를 돌려받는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스트레스 받고 먹지도 못하고 그게 조금 힘들었고 그 외에는 뭐 다 아직은.
저는 그 주경이가 감기 때문에 고생했는데 약을 못 먹을 때 그때가 좀 마음 아팠던 것
저는 네.
네.
해야 해요.
아, 그치. 해야 돼.
안 하면 아진이가 없어. <laughs> 해야 해요.
같아요. 네.
네.
갑자기 눈물 나.
나도.
그냥 고맙다고 하고 싶어요. 고맙다고. 그리고 사랑한다고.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.
지금처럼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하고 싶은 건 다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게 해줄게.
나도 똑같은 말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너 다 해.
대단한 사람 말고 평범한 사람으로도 좋으니 건강하게 잘 행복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건강하게만 태어나면 좋겠습니다. <laughs>